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아직 퓨런티어의 청약이 진행 중이기는 한데요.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풍원정밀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가 됐기 때문에 그것부터 한번 짚고 갈게요. 어, 그래도 기업 분석 영상을 아침에 열심히 준비해서 올린 보람이 있었어요. 수요예측 결과가 괜찮거든요. 기관들이 아마 에프엠엠, 음, 파인메탈 마스크 양산 가능성에 점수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보시죠. 경쟁률은 천오백오십육 점 오삼 대 일. 최근에 막 스톤브릿지 벤처스, 브이씨, 인카금융, 바이오 에프디엔씨 이런 종목들을 거쳐서 그런지 굉장히 높게 느껴집니다. 참여한 기관 수도 많았고요. 비교해서 보면 경쟁률이 진짜 뛰어나게 높은 건 아니기는 한데요. 그래도 오늘은 진짜 화딱지나는 이 주인공 퓨런티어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경쟁률은 높은 편에 속하고요. 신청가격 분포표를 보면 공모가 밴드는 만 삼천이백 원에서 만 오천이백 원을 제시했었죠. 근데 공모가 상단 만 오천이백 원 이상을 적어낸 비율이 가격 미제시 포함해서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거의 다였고요. 만 오천이백 원 초과해서 제시한 비율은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네, 신청 수량 기준으로요. 상단과 초과 비율이 거의 다이기 때문에 분포표도 괜찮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 초과 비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퓨런티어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거든요. 초과 비율이. 그래서 상단을 초과한 거고. 네, 그리고 하단과 하단 미만을 제시한 기관도 열한 개가 있기는 하지만 수량 기준으로 보시면 무시해도 될 정도라 그냥 괜찮다고 봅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참여 건수 기준으로는 십 점 칠일 퍼센트, 신청 수량 기준으로는 십일 점 영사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요것도 어쩜 퓨런티어랑 비슷하네요. 퓨런티어가 십일 점 영팔 퍼센트였거든요. 그러니까 아주 낮지도 그렇다고 아주 높지도 않은 그냥 나쁘지 않다 정도의 수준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모가는 상단을 벗어나지는 않았고요. 초과 비율이 오십 퍼센트대로 높진 않았으니까. 네, 그래서 공모가는 상단인 만 오천이백 원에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공모 규모는 약 사백오십육억 원 정도, 시가총액은 약 삼천백구십팔억 원 정도가 되겠네요. 그리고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물량은 칠십오만 주, 청약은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에 진행이 되고 주말이 꼈기 때문에 환불까지 사 일이 걸립니다. 상장은 이월 이십팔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대신증권에서 청약 가능하고요. 네, 넘어가서 상장 후에 유통 가능한 주식수 비율로 십팔 점 구팔 퍼센트라 굉장히 낮은 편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공모 규모가 조금 있다 보니까 금액으로 계산하면 육백칠억 원, 네, 아주 가볍지는 않습니다. 기존 주주 비율은 사 점 칠이 퍼센트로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기존 주주 중에서 벤처금융의 비율이 거의 단데 이 벤처금융 두 곳이 절반은 그래도 자발적인 보호예수에 동참을 해줬다는 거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선 정리를 하면 경쟁률 높은 편이고 신청가격 분포표가 압도적으로 다 기관들이 상단이나 상단 초과에 몰려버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만 오천이백 원 이상의 비율이 거의 다였다라는 거. 그리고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십일 점 영사 퍼센트. 아주 의미 있게 높은 건 아니지만 나쁘지도 않다. 유통가능 물량, 금액 다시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우선은 수요예측 경쟁률이나 확약 비율 이런 조건들이 그나마 좀 비슷했던, 비슷한 수준이었던 공모주들의 성과를 한번 체크해봤어요. 보면 오토엔을 제외하고 다 시초가 두 배로 출발했거든요. 오토엔은 부진하게 출발했지만 그날 상한가, 다음날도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더 좋은 성과를 냈고요. 물론 또 이 친구는 유통가능 금액이 매우 낮다는 장점이 있었는데 풍원정밀은 조금 걸리는 게 유통 가능 규모가 상대적으로 크기는 합니다. 육백억 원이 넘으니까. 그래도 이십팔 일 단독 상장이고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상장일 공모주에 오히려 조금 수급이 쏠리는 경향을 보일 수도 있고 또 최근 공모주 중에서는 나쁘지 않은 편이고 하니까 시초가 두 배 정도의 수익률을 기대해 보면서 <laughs> 저는 청약에 참여를 하려고 합니다. 네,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다시 볼게요. 총 칠십오만 주니까 균등 물량은 삼십칠만 오천 주가 되겠고요. 대신증권의 계좌수가 엄청 늘어났잖아요. 엘지엔솔 때문에. 엘지엔솔 때 칠십이만 건이 넘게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아, 요즘과 같은 분위기라면 균등 한 주를 받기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추첨 한 주. 계좌는 십육 일까지 개설을 해야 청약이 가능한데요. 이십 일 제한 적용받는 증권사입니다. 피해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우리은행 계좌가 있는 분들이라면 우리은행 앱에서 상품 그리고 증권 계좌 탭으로 들어가면 연계해서 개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청약 한도는 백 퍼센트 기준 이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어느 정도가 될지 대충 예상해보고 마칠게요. 증거금이 어느 정도가 들어올까? 보시면 최근에 대신증권에서 진행된 트임의 경우 총 칠 점 육 조가 유입이 됐거든요. 근데 아주 최근은 아니고 엘지엔솔 청약 이전이기는 하죠. 근데 보시면 트임의 청약 한도보다 풍원정밀의 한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유입되는 규모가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지금 엘지엔솔 이후에 계좌 수가 엄청 늘어난 데다가 청약 열기가 오늘 퓨런티어를 보니까 정말 엄청나서 어, 십 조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십 조 기준 비례 경쟁률은 삼천오백팔 점 칠칠 대 일 정도로 계산이 되고요. 삼천오백 대 일로 잡으면 비례 한 주를 받기 위해 필요한 증거금인 이천육백육십만 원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억을 가지고 풍원정밀을 청약을 했을 때와 토스 파킹 통장에 그냥 뒀을 때를 비교해서 청약을 하는 게 좋을지 한번 따져봅시다. 풍원정밀은 청약 단위에 따라서 일억 원으로는 만 이천오백 주 청약이 가능해요. 구천오백만 원 증거금으로는. 그래서 구천오백만 원을 토스 파킹 통장에 그냥 두면 사 일치 이자는 약 만 천육백십오 원 정도가 됩니다. 반면에 풍원정밀에 청약을 하면 비례 경쟁률 삼천오백 대 일의 경우, 예, 제 예상치로 가정을 할 경우 균등 뭐 한 주 정도, 그리고 비례 세 주 정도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총 네 주가 되면 금액으로는 육만 팔백 원이 되는 거죠. 배정 금액이. 이때 기대 수익률 백 퍼센트로 잡으면 기대 수익금은 육만 팔백 원이 되겠죠? 어쨌든 토스 파킹 통장 이자보다는 <laughs> 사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겠다, 뭐 그럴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청약을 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쟁률은 당연히 청약 당일에 다시 체크하셔야 되고요. 네, 이월에 공모주가 워낙에 가뭄이다 보니까 이 정도면 굉장히 할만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laughs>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